우리가 놓친 진실. 여러분이 매일 쓰는 그 수세미, 사실 석유로 만든 플라스틱이라는 걸 알고 계셨나요? 설거지를 할 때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수만 개의 미세 플라스틱이 그릇에 남습니다. 설거지 한 번에 수만 개의 미세 플라스틱이 배출됩니다. 결국 우리 식탁으로 되돌아오죠. 결국 하수구를 지나 우리 식탁과 바다를 병들게 하는 무서운 주범이 되죠. 하지만 여기 자연이 선물한 완벽한 대안이 있습니다. 바로 땅에서 자란 천연 수세미입니다. 딱딱해 보이지만 물에 닿는 순간 마법처럼 부드러워집니다. 그릇의 스크래치 걱정도 전혀 없죠. 촘촘한 천연 섬유질이 기름기를 싹 흡수하고 적은 양의 세제로도 풍성한 거품을 만들어냅니다. 통기성이 좋아 세균 번식 걱정 없이 빠르게 건조되니까 우리 가족 건강에도 훨씬 안전합니다. 자연으로 돌려보내기. 다 사용한 천연 수세미를 화분 흙 속에 묻어줍니다. 분해 과정 시간이 지나면서 수세미는 흙 속의 미생물과 지렁이 등에 의해 자연스럽게 분해되기 시작합니다. 완전한 흙으로 마침내 수세미는 완전히 분해되어 비옥한 흙의 일부가 되고 그 영양분으로 새로운 생명이 자라납니다. 미세 플라스틱 없는 건강한 주방. 지금 바로 천연 수세미로 바꿔보세요. 지금 바로 천연 수세미 검색해보세요.